그때 IMF 때 어려운 사람들 돕는 그 운동도 같이 하기도 하고,
자원봉사의 도움으로 제가 새로운 삶의 활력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제 인생 공부였다고 생각해요. 제 삶의 한 부분이었고,
그렇게 봉사를 하고 오면 아이들보다는 제가 더 좋았던 생각이 들어요. 젊은 날에. 안녕하세요. 저는 정인목입니다. 공직에서 한 33년 정도 근무했고요. 지금 아내가 하는 조그마한 사업 좀 도와주면서 학교에 잡다한 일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 하고 있는 독거노인 활동 사업으로 호경노인복지센터에 소속되어서 독거노인들의 치매 프로그램, 우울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맡아서 하고 있어요.
저는 저 사단법인 전북노동복지센터 이사장을 하고 있는 최인규라고 합니다.
예, 저는 예전에 전라북도 자원봉사센터 제2대 사무국장을 지낸 오승준이라고 하고요. 지금은 조그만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회승건축 대표로 있습니다.
전주 카리타스 봉사단 단장 변요석입니다. 재난 현장에 가는 것이 저희 주요 활동이기 때문에 현재도 재난 현장에는 어디든지 가고 있습니다.
전북 자원봉사센터 협의회가 있었는데 저희 단체 또 여러 단체들이 같이 했죠. 예를 들어 뭐 새마을회, 뭐 여성단체 협의회, 바르게 살기 운동 협의회. 그 협의회 구성한 연후에 도에서는 이제 좀 그 센터가 필요하다. 왜냐하면 좀 실무적으로 해줄 단체가 필요하다. 그래서 자원봉사 센터를 만들고, 센터의 소장에는 이제 비상근 소장이 있었고, 직원을 한 2명인가 3명인가 뽑아서 전북 도청 2청사, 그 당시에 지금의 전통문화 전당 자리에 있는 옛날 건물, 옛날 대학병원 건물인데, 거기에 있을 때 거기에 자원봉사센터 사무실을 내가지고 활동을 했죠. 그 당시에 새마을 도지부장 하던 조영래 씨, 그분이 자원봉사센터 협의회 회장 하시면서 이제 자원봉사센터를 운영하도록 하고, 1대 소장으로는 허종현 신부가 1대 하시고, 제2대로 제가 했습니다. 그게 2000년도부터 아마 되지 않았을까. 그리고 그 당시에는 활동은 우리 자원봉사들끼리 한다라고 하는 그런 강했어요.
그때는 제가 센터로 오기 전까지는 정말 자원봉사에서 문외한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오자마자 자원봉사라는 것이 무엇인가 나름대로 공부를 하고, 또 어떻게 하면 활성화를 시킬 수 있을까 나름대로 또 고민도 많이 하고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또 재임 시절에는 많은 그 활동을 남겼다 이렇게 스스로 자평하고 있어요.
89년부터 YWCA의 회원으로서 활동을 하고 또 여성단체에서도 활동을 계속 하다가 전라북도 자원봉사센터에서 봉사자를 모집을 한다 그러는데 제가 어떻게 스카웃이 됐는지 그 가족봉사단 단장으로 시작한 게 계기가 됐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처음 전라북도 자원봉사센터를 만나게 된 거죠. 그때가 봄이었는데 봄에 처음 우리 회원들을 만났을 때 우리 회원들 숫자는 10명도 안 됐어요. 그랬는데 이제 가족봉사이기 때문에 아이들도 있었고 아빠들도 있었고.
아내가 신문을 한 장 들고 오더라고요. 자원봉사자 모집한다 해서 한번 가보자 했는데 가서 보니까 가족자원봉사단이어서 또 더욱 더 좋았던 것 같아요. 혼자 하는 것보다는 가족이 함께 할 수 있고 또 여러 가족이 또 같은 팀을 이뤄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는 2006년도에 창단을 했는데 창단 준비 작업으로 제가 총무 역할을 맡으면서 우리 전라북도 자원봉사센터를 알게 됐고 또 그 담당 팀장님의 자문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전라북도 자원봉사센터에서 재난안전 네트워크를 같이 하자는 그런 제안을 받고 저희가 참여하게 됐는데 다른 전문 봉사단들과 함께 했기 때문에 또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었다고 이렇게 기억이 됩니다.
그때 IMF 때 그 어려운 사람들 돕는 그 운동도 같이 하기도 하고, 그리고 예를 들어 그 당시 실직자들 돕기 그 무슨 캠페인도 하고요. 모금 운동도 하고, 실제로 그 우리 단체가 중심이 되어서 그 덕진 종합예술회관인가에서 실직자들 모시고 공연도 하기도 하고 이런 것도 했었어요. 아주 활성화가 됐던 때입니다, 그때가.
제가 있을 때 타 시군, 광역시하고 교류를 이렇게 했어요. 영호남 교류. 예. 그래서 울산 광역시하고 이제 한 몇 차례 했었는데, 거기에서 자원봉사자들이 와가지고 전주의 자원봉사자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공연도 하고 대화도 나누고 1박 2일 프로그램 이렇게 막 했거든요. 서로 교류를 많이 왕래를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어쩔는지 모르겠어요.
그 집중호우로 서점에 천정 가까이까지 물이 이렇게 차 있는 흔적이 있더라고요. 침수 피해를 받았을 때는 책을 전혀 쓸 수가 없더라고요. 보상을 받기 위해서 그 수많은 책들을 표지를 벗겨내는데 풀이 묻어가나요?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그 유해 가스 같은 게 나와가지고 마스크를 쓰고 해도 굉장히 어지럽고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정말 버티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이 내 일처럼 작은 거잖아요. 책 표지를 벗겨서 얼마나 보상을 받을지는 모르지만은 그거라도 우리가 해주니까 굉장히 보람있고.
은주라는 아이가 있었어요. 아마 기억날 거예요. 은주라는 아이가 있었는데 뇌성마비예요. 1급. 장애우들 데리고 새만금 간척지 갔던 기억이 나요. <laughs> 그때 좀 울컥했어요. 솔직히. 그곳에는 바다를 보신 분이 아무도 없어요. 새만금 방조제에 갔을 때 그 아이들 그 모습이 정말 그렇게 좋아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게 참 기억에 남고, 그 생각하면 저도 참 조금, 하여튼 그랬던 것이 더 기억이 나고.
요양원 지금 있죠? 저쪽 박물관 지나서 거기를 갔었을 때 저희가 이제 간식으로 떡을 해가지고 갔었어요. 떡을 해가지고 갔는데 인절미를 해가지고 간 거예요. 어르신들이 계시는데 그걸 몰랐어요. 어르신들이 인절미는 드시면은 안 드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것도 하나의 우리의 공부구나 해서 그때 당시에 이제 어디를 가게 되면 인절미 떡은 안 해가지고 <laughs> 갑니다. 안 해가지고 가고 그 센터에서 필요하다라는 거 그런 거 하나하나 이렇게 저희가 이제 소박 하나만 준비해가지고 가고 그랬었어요. 그게 왜냐면은 저는 이제 뭐든지 베풀면 좋다라고 생각을 한 계기로 떡을 해가지고 갔는데, 아, 이 어르신들한테는 그때 당시에 알았어요. 이 인절미는 어르신들한테 드리기가 좀 힘들구나라는 것을. 그래서 그런 것도 있었고.
저는 그 개인 자영업을 하면서 상당히 남들이 성공했다고 이렇게 그런 말을 듣고 이렇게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인가 IMF 이후에 제가 정말 삶을 포기해버려야 할 정도 이런 생활을 할 때 이 재난봉사를 시작하면서 저는 자원봉사로 그런 것을 극복할 수 있는 사람 중에 저는 하나입니다. 그래서 제가 자원봉사의 도움으로 제가 새로운 삶의 활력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거기에 정말 자원봉사를 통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자원봉사 활동은 계속 했죠, 제가. 제가 28살 때부터 자원봉사 활동을 시작해서 50살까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저도 이제 60 중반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 자원봉사 활동을 하면서 이제 제일 제 마음에 남는 건 제 인생 공부였다고 생각해요. 저한테 이제 제 삶의 한 부분이었고, 50까지 하면서.
그 아이들 보면 결국은 우리 아이들하고 다를 바가 없거든요. 같이 음악에 맞춰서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하는 것이, 좀 안타까운 것은 자주 못한다는 것이 안타까울 뿐이고, 그런 것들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그렇게 봉사를 하고 오면 아이들보다는 제가 더 좋았던 생각이 들어요. 예. 제가 아무튼 삶의 활력이 됐다고 봐야죠. 예. 그게 젊은 날에.
사실은 옛날부터 우리 어릴 때부터 한 그 조상들 때부터 해왔던 서로 돕는 거, 소위 뭐 그 소위 얘기하는 그 뭐라 그러지, 뭐라 그러지, 뭐 지역에 있는 두레 같은 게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정신들이 있었는데 오랫동안 다 잊혀졌던 거죠. 자원봉사센터는 자율성을 찾고 그 고유성을 찾아야 돼. 그래야 힘이 생겨. 본래의 자원봉사 그러거든요. 관제화되는 자원봉사센터가 되면 안 되는 거죠. 그죠? 매우 자율성이 강화된 센터가 돼요. 일단 어떻게 하면 자율성을 강화할 건가가 숙제를 가져야 돼요.
제가 이제 생각하는 그 자원봉사 이제 좀 활동을 활성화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교육으로도 심어주는 게 아니라 부모들하고 같이 학교 내에서 할 수 있고 지역사회에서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프로그램을 개발하면 충분히 할 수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만들어주는 프로그램, 그 시대에 맞는, 그리고 요즘 젊은 사람들이 좀 많이 참여하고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좀 적극적으로 개발하는 것이 센터의 역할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특히 자연재난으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은 그 저지대가 침수를 많이 입기 때문에 가서 현장에 가보면 가장 어려운 사람들이 그 침수주택에서 그렇게 목숨까지도 앗아가는 그런 현장을 저는 많이 봤습니다. 그 재난에 임하는 이런 전문적인 연구를 좀 많이 하고 저희가 신속하게 재난 현장에 투입해서 다양한 봉사활동을 펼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췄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인데요. 이 수해를 입은 사람들은 정신적인 그 트라우마도 아주 오랫동안 이게 씻어지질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우리가 전문성을 가진 분들이 재난 이후에도 관심을 갖고 그분들에게 이렇게 방문을 한다든지 위로 전화를 한다든지 이렇게 관심을 가지는 것도 하나의 그 분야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희 가족봉사단도 해체가 되고 이러다 보니까 의욕이 없어졌어요, 사실. 의욕이 없어졌고 이제 다른 단체에 소속돼서 해봤지만 우리 가족봉사단을 이끌었을 때보다는 힘이 안 생겨요. <laughs> 아무리 큰 단체라도. 왜냐면은 자녀와 남편과 가족이 함께 한다라는 거는 진짜 너무나도 좋은 순간이고 행복한 순간이기 때문에 그 순간만큼은 다른 데서 이렇게 누릴 수 없더라고요, 사실. 그래서 지금은 활동을 중단하고 있지만 앞으로 또 계기가 된다면 할 마음 있습니다. 어디든지 소속돼서. 다시 전라북도 자원봉사센터에서 우리 가족봉사단 회원들이 뭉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주세요. 그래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계기가 되게끔. 나이를 먹어도 우리가 어딘가 나가면 즐겁고 행복하고 우리가 뭔가를 했다라는 그런 뿌듯함이 생길 수 있도록 한번 자리를 마련해 주세요.
그런 것도 괜찮죠. 살아오면서 익혔던 재능 기부 같은 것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은 뭐
뭐 예전같이 뭐 목욕봉사 이런 게 아니더라도 이제 지금 자라나는 아이들을 우리 기존의 봉사자들이 이제 뭐 프로그램 같은 거 같이 공유하면서 이러이러한 일들이 있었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우리의 자녀들이 이렇게 자랐고 그래서 너희들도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이제 오라는 데 없어요, 저희.
별 도움은 안 되지만, 예,
<laughs> 전라북도 자원봉사센터에서만 오라고 그러잖아요.
별 도움은 안 돼도 그래도 이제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다면, 왜냐면 지금은 개개인 위주로 많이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다면 기꺼이 하겠습니다.
크게 할 일도 없어요, 이제. <laughs>
하나, 둘, 셋.
전라북도
전라북도 자원봉사를
전라북도 자원봉사를
기록하고 기억하고
기록하고
기억하고
기억하고 기념해 주세요.
기념해 주세요.
기념해 주세요.
<laughs> 어렵네. <laughs>